안녕하세요. 밝고 따뜻하고 생명력 넘치는 운정신광교회를 섬기는 김성목 목사입니다. 저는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하십시오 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미국 캘리포니아 북쪽 해안가에 위치한 레드우드 국립공원에는 지구상에서 가장 높이 자라는 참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이 나무는 보통 육십에서 칠십 미터 높이로 자라는데 오래된 나무의 수령은 이천 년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큰 나무가 어떻게 비바람을 이겨 오랫동안 살아왔는가에 대해 연구하다가 나무 밑을 파보고는 중요한 것을 알아냈습니다. 이 지역은 암반이 깔린 지질이기 때문에 나무 뿌리가 암반을 뚫고 들어갈 수 없어 뿌리는 불과 삼, 사 미터밖에 내려가지 못하지만 뿌리가 다른 나무들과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 까닭에 어떤 기상 변화에서도 견딜 수 있었던 것입니다. 거목을 지탱해주는 힘은 바로 함께하는 연합이었습니다. 신앙생활의 원리도 바로 이와 같습니다. 전도서 사 장 구 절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혼자 하는 신앙생활은 유혹과 시련에 부딪힐 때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라는 공동체와 함께할 때 그리스도인은 유혹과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를 세우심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 격려하며 믿음을 지켜나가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은 말씀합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코로나 이후로 교회에 모여 예배하고 교제하는 일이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함께 모여 예배하고 교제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온라인 예배의 편리성에 익숙해진 이들 중에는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하고 교제하는 일보다 계속해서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공동체성을 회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는 함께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을 통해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혼자 신앙생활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공동체의 중요성을 함께 나누며 교회 공동체와 함께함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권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교회 공동체를 통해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며 기쁜 일이 있을 때는 함께 기뻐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서로 도와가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